정동원, 장민호 패키지 여행, 동행자에 공개. 가수 정동원이 오직 장민호를 위한 맞춤형 효도 패키지로 감동과 재미를 선사한다. 사 일 방송될 티비조선 동원아 여행가자에서는 장민호와 정동원의 제주도 마지막 이야기와 새로운 강화도 여행기가 공개된다. 지난주 이들은 제주 여행을 만끽하던 중 갑작스럽게 비가 온다는 소식을 듣게 됐고, 장민호가 그토록 원했던 승마 체험마저 취소돼 망연자실해야 했다. 파트너즈는 부족해진 방송 분량을 채우기 위해 제작진과 함께하는 삼삼 노래방 대결을 가동했고, 장민호 팀이 백구십육 점, 정동원 팀이 백칠십팔 점을 받으며 정동원을 좌절에 빠지게 했다. 정동원 팀의 패색이 짙게 드리운 가운데 정동원 팀 비밀병기로 활약할 깜짝 지우개 요정이 등장했다. 낮은 점수를 지워줄 이 지우개 요정은 노래방 분위기를 절정으로 끌어올리는 맹활약을 펼쳤고, 장민호 팀과 정동원 팀의 격차를 좁히는 데 성공하며 또 다시 승부를 원점으로 돌렸다. 두 사람은 서로의 노래를 바꿔서 부르는 본격적인 노래 대결을 시작했고, 정동원은 정답은 없다라는 절묘한 선곡으로 선제 공격에 나섰다. 특히 정동원은 팀의 수장답게 고득점을 얻으며 승부를 더욱 쫄깃하게 만들었다. 이에 장민호는 영월에서도 내내 듣던 애창곡 일 번 너라고 부를게를 선곡하며 동원을 바짝 긴장하게 했다. 그런가 하면 정동원은 그동안 많은 추억을 선물해준 장민호가 제주여행 때 가장 하고 싶었던 승마를 못하고 온 것이 마음에 걸렸던 듯 장민호만을 위한 강화도 여행 기획을 손수 진행했다. 정동원은 조개구이 반찬부터 힐링을 위한 요가 수어, 동셰프의 풀코스 디너까지 장민호 맞춤형 여행을 알차게 준비했다. 제작진은 정동원이 민호 삼촌을 위해 특별히 기획하고 준비한 강화도 여행은 그동안의 여행들과는 조금 다른 느낌이 들 것이라고 귀띔하며 동원나 여행가자의 특별 부록인 민호야 힐링 여행가자 편을 통해 시청자들에게도 즐거움과 따뜻한 힐링이 전달되길 바란다고 전했다.